안녕하세요. 사모꽃입니다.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워터코인과 푸미라와 함께 살고 있는 구피 어항에 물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 일주일 동안 있었는데 뿌옇게 먼지가 끼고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 물을 갈아주려고 합니다. 보이시는 물 위에 떠있는 작은 알갱이들은 구피 먹이입니다. 먹이를 좀 주고 기다린 후 물을 갈아보려고 합니다. 워터코인이 그새 많이 컸네요. 종이컵으로 어항에 있던 물을 3컵 정도 덜어낸 후 그곳에 구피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피를 건져내기 전에 먼저 테이블 야자와 푸미라와 워터코인을 건져내야겠죠? 일주일 사이 물이 많이 탁해졌네요. 거름망으로 물고기를 한 마리씩 잡아서 옮겨줍니다. 움직임이 많은 구피 잡기가 쉽지 않네요. 구피를 다 옮긴 뒤 어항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여러 번 씻어 물때와 구피가 먹다 남은 먹이나 분비물, 찌꺼기들을 깨끗이 씻어냅니다. 초록초록 워터코인이 많이 자랐네요. 일주일 동안 실내에 있었던 워터코인, 푸미라, 테이블 야자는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었습니다.
수돗물로 깨끗이 여러 번 씻어서 어항에 넣어줍니다. 신기하게도 물속에서 테이블야자 새순이 나오고 있네요. 깨끗한 물을 받아놓은 어항 안에 식물들을 균형 있게 잘 놓아줍니다. 따로 담아놓은 구피를 이제 어항 안에 넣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구피를 키워본 결과 생명력이 강해 수돗물로 바로 갈아줘도 죽지 않았습니다. 물은 너무 차갑지 않게 손을 담궈 봤을 때 미지근한 상태가 좋습니다. 바로 받은 미지근한 수돗물에 구피를 바로 넣어줘도 죽지 않습니다. 구피는 계속 쉼없이 움직이기 때문에 관상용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구피들이 새끼에서 점점 자라면서 꼬리가 알록달록한 수컷들이 보이고 있네요. 하나 남은 물달팽이가 홍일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구피 어항의 물갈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